자, 사십 번 내용 시작합니다. 어, 일단은 이 글은 어, 두 가지의 개념을 비교를 하고 있는데, 자, 창의적 사고라는 거, 이건 적습니다, 여러분들. 자, 창의력 사고라는 것과, 자, 그 다음에 논리. 자, 혹은 이 논리라는 말은 선연, 선형적 과정으로도 바꿔볼 수가 있는데, 자, 창의적 사고로 문제를 해결하는 편이 좀 더 낫다, 나을 수 있다 라는 방식으로 이 둘을 비교를 하고 있는 글입니다. 창의적 사고가 좀 논리를 필요한 선형적 과정보다 낫다, 더 중요하다 아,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단어 몇 가지 보고 가보도록 합니다. 자, in, encounter, 맞닥뜨리다. resistance 하면 저항. 자, process 하면 과정이죠. 자, 그리고 creativity 하면 창의성이라는 의미고, 어, conception, 구상이고요. 자, non, 자, linear 하면 비선형적이라는 표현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linear 하면은 선형의라는 의미예요. 자, 볼게요. 첫 번째 문장에서부터 삼 번 문장을 이런 식으로 엮어주고, 자, 일 번에서 삼 번 문장까지는 어떤 내용을 설명을 하냐면, 자, 논리적 사고. 자, 다른 말로 바꾸면은 뭐 선형적 과정이라고도 부를 수 있는데, 일단 이 방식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글쓴이는 이 방식은 추천하는 방식은 지금 아닌 거죠. 어, 자, 가볼게요. 자, in 가로 열고 이 콤마 닫습니다. 자, course는 과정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고, 과정에서, 근데 어떠한 과정이냐? Trying to solve a problem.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자, 근데 어떠한 문제냐면 invention, 발명품을 만드는 상황이죠. 자, 다소 자, 혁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이거를 해결- 해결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당신은 마주할지도 모릅니다. A brick wall, 벽돌로 된 벽을. 자, 근데 어떠한 벽이냐? 비유적인 표현인데 저항이라는 벽돌벽을 마주할 수도 있다. 아, 문제에 이제 봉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when 가로 열고 여기 닫아볼게. 자, 어떠한 상황에서 문제에 봉착을 하느냐? 자, 너가 생각하려고 노력할 때야. 너의 방식을 자, 논리적으로, 자, through the problem, 문제를 통과할 때 논리적으로 생각하려고 할 때 벽에 부딪힐 수가 있다. 자, 여기서는 논리를 지금 혁신을 다룰 때는 자, 추천하지 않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해됩니까? 자, 여러분들이 혁신을 조금 만들어내야 될 때에는 이런 상황에서는 논리적으로 사고를 한다? 그럼 저항에 부딪힐 수 있어. 요 이야기를 한 거야. 다음 문장 가볼게요. 자, 논리란 단어를 좀 이어서 지금 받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논리적 사고는 다른 표현으로 하면 선형적 자, 과정으로, 선형적인 과정으로. 자, 그 다음에 콤마 나오고 which가 나오고 있는데 관계대명사로 계속적 용법으로 설명 해석을 합니다. 자, 그럼 그리고 이것은 이거 선행사가 단수기 때문에 자, s를 붙여야겠죠. 자, our reasoning skill, 우리의 추론적인 능력을 사용합니다. 자, 그렇겠죠. 논리적 사고라는 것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선형적 과정이라고도 하는데, 자, 추론 능력을 활용을 한다는 거야. 자, 여기에서 한 가지 좀 이야기를 추가로 하자면 선형적 과정이라는 거는 뭐냐면 자, 과거의 경험을 통해 자, 추론해서 자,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야. 자, 예시를 들자면 자, 십 년 전 나의 뭐 학생이 과제를 안 해올 때 깜지를 쓰게 했더니 자, 지금 현재의 얘 깜지를 쓰게 했더니 숙제를 하더라. 그러면 현재에도 숙제를 안 해오는 친구가 생겼어. 아, 그럼 얘도 깜지를 써야지. 예전에 내용으로 추론해서 깜지를 쓰게 해야겠다라는 방식의 문제 해결 방식을 선형적 과정이라고 합니다. 과거에서 이랬으니 올해도 이럴 거야. 이런 방식으로 추측하는 거야. 이게 이제 논리적 사고가 이어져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글쓴이는 추천하는 방식은 아니라는 겁니다. 혁신을 이룰 때는. 자, 삼 번 가볼게요. 자, 이것은 효과가 있습니다. 잘 작동합니다. 자, 근데 어떠할 때만 그러냐? when 가로 열고 닫아볼게. 자, we are operating. 우리가 수행하고 있을 때. 자, 영역에서. 자, 근데 어떠한 영역이냐? 자, of라고 하는 전치사가 있고 해당하는 명사 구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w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선행사 없고 뒤에 문장도 불완전해. 우리가 아는 것의 영역, 혁신이 필요한 영역이 아니야. 그냥 일상적인 영역인 거야. 아는 것의 영역을 작업할 때는 뭐 효과가 있어. 자, 혹은 자, have experienced. 경험했던 것. 자, 여기 what이 생략이 됐겠죠. 자, 경험해봤던 것의 영역에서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아, 혁신은 아닌데 일상적인 상황에서는 이게 해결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에 비교되는 다른 식의 표현이 있어. 그러나 자, when 가로 열고 자, 음, 자, 이 부분 닫아볼게요. 자, 우리가 다룰 필요가 있을 때, 다루다 하는 의미지. 자, 뭐를? 새로운 정보를, 저 아이디어를, 그리고 관점을. 자, 바꿔 말하면 뭡니까? 혁신과 관련된 것을 다루고 있을 때는 자, 이 linear thinking. 자, 아까 이야기했던 이 선형적 사고는 자, will come up.
충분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야. 이해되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창의적 사고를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그러나 자, creativity. 자, 창의성이라고 하는 표현인데 이게 이제 조금 권장하는 방식의 사고인 거죠. 자, 창의성이라는 건 by definition. 자, 정의를 내리다 할 때 정의라는 표현인데, 자, 정의를 내릴 때의 이 창의성이라는 것은 자, 포함합니다. 자, application of 자, new information인데 새로운 정보의 적용을 포함을 하고 있어. 자, 새로운 어떤 형태를 해야 된다는 거야. 오래된 문제에다가. 자, 그리고 개념을 자, 목적어 첫 번째였다면 목적어의 두 번째가 되겠죠. 새로운 관점과 아이디어의 구상을 포함합니다. 자, 이해되죠? 창의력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것도 적용을 해줘야 되고 새로운 관점을 구상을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야 라는 거지. 자, for this. 자, 이를 위해서는 자, 당신이 자, 가장 효과적이 될 겁니다. 자, 만약 닫아봐. 당신이 수행하는 것을 배운다면 자, 어떤 방식으로 해요? Non-linear manner이야. 비선형적인 방식. 자, 이 말을 바꿔서 한다면 뭐냐? 좀 창의적 방식이 되는 거지. 자, 즉, that is는 즉 하는 숙어입니다. 자, 사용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창의적인 뇌를. 자, 여기도 창의라고 하는 좀 권장되는 방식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stated differently. state는 원래 언급하다라는 의미인데, 자, 지금 분사의 형태로 이제 생략이 됐고, 다르게 언급된다면, 자, 다시 말하면 이런 표현이에요. 다른 표현이야. 자, 만약 당신이 linear manner. 자, linear 뭐여서 선형적, 추천하지 않는 방식이죠. 자, 선형적인 방식으로 생각한다면, 자, 당신은 tend to be. 자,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뜻인데, 자, 보수적인 경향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동사입니다. 자, 유지하게 될 건데, 자, come up with라는 표현이 떠올리다 하는 표현이지. 자, 그리고 which 가로 열고 닫아가지고 수식이야. 자, 여기에 s가 있는 복수가 선행사기 때문에 동사도 are로 받았습니다. 자, 이미 알려져 있는 기술을 떠올리기를 계속 할 것이다 라는 거야. 자, 이해됩니까? 자, 선형적인, 자, 그냥 논리적인, 흐르는 대로 생각하는 식으로 문제를 접근하면 그 이제 보수적인 결과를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이미 알려진 기술을 떠올릴 거라는 거야. 그럼 이 상황은 어떻습니까? 혁신가는 어울리지가 않다 한다는 거죠. 자, 삼 번 한번 가볼게요. 자, 이것은 자, 물론 is just what you don't want. 자, 이렇게가 지금 전체가 보어 역할을 하는 것이고, 자, 이것도 관계대명사 what으로 나왔죠. 자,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일 겁니다. 너도 이런 상황을 원치 않잖아 라는 거야. 자, 여기 단어 정리들을 잘 해야 되는 거야. 자, logical thinking. 논리적 사고라는 것은 자, 근데 비추천 방식이지. 자, 작동은 합니다. 자, 잘. 근데 어떤 상황에서만? familiar problem. 좀 익숙한 문제에서만 작동을 해. 자, 그러나 자, 어떤 특징이 있어서 자, fall short. 자, 불충분하다. 자, 여기 in이라는 전치사 나와서 동명사 쓴 겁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다룰 때에는. 자, 그 다음에 콤마가 나왔고 for which가 나오게 되는데 자, 얘는 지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조합인 거죠. 자, 이것은 관계부사로 바꿔볼 수 있다고 우리가 판단을 하고요. 자, 앞에 선행사가 있고 뒤에 문장이 완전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where 정도로 바꿔볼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어, 앞에 장소가 없는데 어떻게 where로 쓰느냐? 자, 지금 이게 추상적인 개념에서 뭐 실제로 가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내용의 장소가 아니라 추상적인 이 개념이라는 공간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where로 바꿔볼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럼 봐볼게요. 어, 새로운 아이디어를 다루는 뭐 이런 상황에서는 다음 문장 창의적인 생각이, 자, 이게 글쓴이는 권장하는 방식이죠. 자, 권장하는 방식을 쌤이 파란색으로 계속 표기하고 있습니다. 자, is needed, 필요해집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이게 목적의 의미고 come up with는 다시 한번 떠올리다 하는 숙어였죠. 숙어였죠. 혁신적인 solution, 해결책을 떠올리기 위해서는 창의적인 사고가 필요해진다 하는 글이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잠깐 한번 다시 보시면 자, 이 글은 두 가지의 개념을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창의적인 사고 그리고 뭐 논리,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선형적 과정이라는 내용을 비교를 하고 있는데 자, 이 둘의 상황에서 혁신을 다룬다라고 하면 창의적 사고가 더 중요해 라는 것이 글쓴이의 이제 생각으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 내용입니다. 수고했습니다.